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충남경찰청 이해인 경사입니다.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수칙을 점검해보는 시간, 오늘의 첫 번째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 사월 논산의 한 교차로를 비추고 있는 씨씨티비 영상입니다. 신호기가 운영되지 않은 교차로로 보이는데요. 서로 다른 방향으로 교차로를 통과하려던 두 차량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승용차가 포터 차량을 발견하고 핸들을 급히 틀었지만 충돌을 피하진 못했습니다. 신호가 없는 교차로를 통과하는 모든 차량은 전방 및 좌우측을 주시하면서 먼저 진입한 차나 큰 도로에서 진입한 차, 우측 차로의 차와 직진차 등에 양보하며 안전하게 교차로를 빠져나가야 합니다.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. 지난 이월 당진의 한 도로입니다. 블랙박스 차량 편도 이 차로 중 일 차로로 주행 중인데요. 전방 이 차로에서 진행하던 포터 차량이 갑자기 일 차로로 방향을 틀면서 블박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선행 차량을 먼저 추돌하면서 급히 방향을 틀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갑작스러운 진로 변경은 사고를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진로 변경 의사가 있다면 반드시 변경할 차로의 차량 흐름을 확인한 후 여유 있게 진입해야 합니다. 다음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. 지난 이월 부여의 한 도로입니다. 블박 차량 로터리를 돌아 일 차로로 진행 중인데요. 앞서가던 포터 차량이 이 차로로 진로를 바꿔나가는 순간 그 앞을 가로지르는 보행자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운전하다 횡단보도를 만나면 신호가 있든 없든 보행자가 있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항상 멈춰서 살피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. 마음의 여유를 갖고 좌우 모두 살핀 다음 안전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이해인 경사였습니다.